너네 실적이 왜 있다고야?
안녕하세요. 여기서 제일 비싼 집이 얼마예요?
너 어떻게 들어온 거야? 바쁘니까 빨리 나가.
팀장님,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?
야, 너 말 한 번 잘했다. 누가 머리를 그따위로 하고 오래? 지금 당장 정리 안 하면 이번 달 월급은 못 받을 줄 알아?
회사가 언제부터 그런 규정이 있었다고. 꼬마야, 여기서 조금만 기다려.
야야, 지원아. 팀장이 너 실적 좋으니까 질투나서 저러는 거야. 이거로 머리 정리해.
이거 진짜 가볍고 좋네? 색깔도 예쁘고 너무 편하다. 고마워. 난 저 꼬마 보고 올게. 꼬마야.
누나, 저 내쫓으실 거예요? 이 카드만 있으면 뭐든지 살 수 있어요.
아니야, 꼬마야. 아까 그 사람이 했던 말은 신경 쓰지 마. 가자. 내가 구경시켜줄게.
여보, 쟤 당신 전 여친 강지원 아냐?
오랜만이네. 헤어지자던 게 애딸린 남자 만나려고 그런 거였어.
신경 쓰지 말고 갈 길 가라. 그리고 여긴 우리 고객이야.
고객 같은 소리 하네. 얼마나 힘들면 돈 없는 애들까지 이용해 먹을 생각을 할까. 지원아, 혹시 내가 오빠 만나는 거 질투나고 그런 거 아니지?
아줌마, 입에서 똥냄새가 심하게 나요. 혹시 점심에 똥 드셨어요? 누나, 우리 집 보러 가자.
뭐라는 거야?
지원 씨 왜 아직도 여기 있어? 아이고 교수님 오랜만이네요. 여긴 어쩐 일이세요? 오늘은 제가 직접 모시겠습니다.
필요 없어. 난 저 사람이 안내했으면 좋겠는데 펜트하우스가 가장 괜찮다면서.
그건 안 되겠는데요. 여기 손님이 먼저 예약하셨어요.
제가 무슨 돈이 있다고 펜트를 사냐? 교수님 걱정 마세요. 너 교수님한테 빨리 사과 안 드려?
왜 내가 못 살 거라고 생각해요? 그리고 이 집은 교수 월급으로 감당할 수 있는 가격이 아닌데요.
꼬맹이가 입만 살아서 우리 남편은 지금 천금그룹 이사로 들어갈 예정이야.
그래요? 그럼 제가 확인 한번 해봐야겠네요.
네가 뭘 할 수 있는데? 내가 거기 사장이랑 저번 주에도 라운딩 다녀왔는데 너가 지금 당장 거기 사장 불러오면 내가 무릎 꿇고 쟤한테 사과할게.
지원 씨, 지금 두 가지 선택을 줄게. 오늘 교수님 모시고 계약 성사시키든지 아니면 저 꼬마랑 같이 여기서 당장 나가.
누가 누굴 내쫓는다고?
회장님?
어이 아들.
아들이라고요? 제가 시력이 안 좋아서 몰라봤네요. 어쩐지 말하는 게 참 어른스럽더라고요. 이 펜트하우스는 당연히 도련님 겁니다.
아빠, 저 아저씨가 나를 무시하고 직원한테도 막 대했어. 이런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?
넌 해고야.
안 돼.
에라이 쌤통이다. 근데 저 꼬맹이 좀 부럽네.